아, 저기 집안에는 어, 쿠키가 있었습니다. 엄청 많이요. 다음은 어디 가야 되나? 아, 진짜 왜 이렇게 한 길로 이어지지 않는 거야? 뭐야, 점프맵이야? 오씨, 사람 단련시키고 있네? 재밌어 보인다. 와, 재미없어 보여. 와, 진짜 재미없어 보여. 뭐야, 나 빠진 거야? 이런. 음. 그래, 차근차근 가자. 그래, 차근차근 못 가, 이거 잘. 여기 주민 사나? 이 다음엔 뭐 어쩌라는 거야? 사람 기대 잔뜩 시켜놓고 뭐 하는 거야? 너무 달콤해. 음. 어, 여기 뭐 하는 데야? 주민들이 살고 있나? 어, 저거 뭐지? 여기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가봐야지. 길은 만드는 거야. 이런. 길은 만드는 거라 했어. 어? 아저씨 신기하다. 우와, 간다. 야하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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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이 사람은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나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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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대박 빨라! 우와! 뛰어! 우와! 더 가지마, 더 가지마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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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저게, 지저게. 오씨. 우와, 재밌었다. 기름 만드는 거라 했어. 큰아버지가. 음, 다음은 저거 타볼까? 이건 뭐지? 들어오는 입구구나. 여기 표 드릴게요. 표예요, 이거. 자, 선빵표. 됐죠? 됐다고요? 알았어요. 감사해요. 이거 타봐야지. 어, 여기 휴식도 즐길 수 있다. 와, 너무 좋아. 이런 데가 또 있을까? 음, 갑옷도 공짜로 주는구나. 이 기념품 챙기기 딱 좋은 데인데. 으, 철갑옷? 갑옷들만 주는 것 같은데. 화로에 뭐 있나? 없네. 어디 뭐야? 여기 집도 털어봤다. 갑옷을 무료로 주는 좋은 곳이다. 저 노란색 열차는 뭘까? 어디서 타는 걸까? 좀 더 가보면 알겠지? 응? 뭐지? 어린이용인 것 같은데. 야호! 오, 야호! 오, 야호! 야호! 재밌다. 어린이들이 타는 거는 이렇게 재미가 없었네. 분명 옛날에 이걸 무슨 맛으로 탄 걸까? 분명 난 반항을 했을 거야. 그래놓고 잘 탔어. 응? 와, 노란색이다. 와, 노란색 겁나 어려워 보이던데. 와, 뭐야? 나 두고 가지 마. 어, 버려졌어. 게, 결국 나 혼자 가야 되는 운명이었니? 하하. 다음은 비적의 수법. 여러분, 엔지!